아, 너무 재밌어, 이터널리턴. 아우, 싸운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laughs>
더블 킬.
야, 뭐냐 이거? 아니 이게 현우만 넘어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지? 아! <laughs> 아니 씨, 아니 키아라, 아 그래도 다시 왔네.
더블 킬.
<laughs>
생존자가 사망.
영원한 별을 선사해.
자, 일단 돌파는 바로 오되는데. 오, 자, 와, 공속 봐. 회피, 회피, 아! <laughs> 상당히 잘 피했네. 저도 메테오 찍었어요.
나갈게.
응애! 540레벨 뉴비 메테오라이트 달성했습니다. 면상목 뭐야? 씨. <laughs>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데요.
아. <laughs> 와, 얘들아, 그 뭐냐, 완전 랭크도 안 하시는 진짜 완전 초보 뉴비 응애분이 있거든요. 네, 따뜻한 시선으로 봐도록 합시다.
금지구역이 늘어나
아티팩트 켜야 돼! 그때 뻔했네. 뭐야, 왜 뭐냐? 어? 여기서 키아라 사라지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슈퍼맨 나타나갖고. 우와, 야, 이게 통현인가? 겁나 세다. 아, 도발 걸었다.
결말만이 남았어요.
찍고, 아, 야, 박살났는데요? 아, 아. 응, 사포코 1혈이야. <laughs> 리오, 풀템 리오 개빡딜하는데 어림도 없네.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그러니까. 아, QS 좀 치는데? <laughs> 풀템 쇼이치 바로 과학의 힘으로 컷! 서로 실화냐?
아, 아니. 뭐야. 야, 우리 팀이 시셀라의 복수. 어? 어? 이거 금고까지 와? 아니, 씨. 아, 상상도 못했네? 어휴, 화를 짜야 상상도 못했네, 씨. <laughs> 이걸 또 부활해서 잡아?
동화다운 모습이었어요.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
반전의 반전 뭐냐? <laughs>
안녕하세요.
마치 동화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멋진 모습 기대할게요.
<laughs> 개빠른데? <laughs> 오케이.
우리의 이야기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이야, 설마 이것도 안 된다고?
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데요.
오! 어!
참 여유가 있는 장면일까요?
오! 야!
최고야.
인생 너무 힘들다.
당황하지 말아요. 이 파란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한 번 더. 아! 루미도 지나가 버렸어. 그렇지! 아! 야, 저기 성당 안, 아! 어!
받아보라고.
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제발! 아! 어! 아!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빛이 비춰드리죠.
그러네. 씨, 미스릴 7400인데? 이 사람? <laughs> 이 사람 미스릴 <laughs> 짝퉁 대전이네? 그러네. 여기는 비디나잖아. <laughs> 짜부리 vs 비디나 뭐냐?
불같은 연기가 보여요. 죠.
오! 야! 러브샷 뭐냐고, 젠장. 어이, 어이.
방금 장면은 사파가 필요하겠는데요?
뭔 명장면을 찍고 있어. 뭐야? 우리 호텔에서 뭐하래? 오, 자, 짜부리 비디나. 이야, 비디나 승! 에, 짝퉁대전 비디나 이겼습니다. <laughs>
더블 킬.
우와! <laughs> 야, 좀 살려줘라. <laughs> 와, 여기 서로 진짜 멸망인데? 존나 얘를 여기 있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 같은데? 야, 여기 없는데? <laughs> 뭐지? 아니, 쟤를 어디가 <laughs> 드론 뿌리는 거 봐. 개귀엽다. <laughs> 아니, 애들 개귀엽네, 그냥.
가볼까요? 네? 피하는 게 좋. 같이 찍어보자.
오! 오!
잠시 쉬어요.
홀리 쉣!
순간
무슨 칼 타이밍이야, 이거? 와!
갈게. 당신의 환상을
야, 이게.
저쪽이야.
우와!
잠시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홀리 쉣!
찾아보십시오.
소님 미션 날에 장인 초대석이랑 소님 미션이랑 일정이 두 개가 있는데. <laughs> 어,
따라가 보죠.
아유, 3승 아니야?
숨어볼까?
오씨, 포기하지 않는다, 알렉스!
위장하고 있습니다.
넌 못 지나간다.
아, 끊었다! 야! 야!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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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끊었지?
망했어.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야, 결국 잡혔네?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
볼까?
그냥 저렇나? 아, 타면 되는 거 아니야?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아, <laughs> 야! 자식 초월 켰다가 끊겼네. 아니, 본인이 끊었잖아? 넌 죽어라, 임마.
사쿠라 필러인가요?
<laughs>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
아유, 초월 켰다가 끊겼네. 아유, 저런. 에? 전마, 뭐야, 반야, 오히려 앞으로? 아이고, 저 Q 잘못 썼네, 저거.
당신을 본 적 있나요?
퐁, 퐁. 아유, 저게 안 맞냐? 아깝네.
어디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물론
아, 제키는 이미 졌다고 생각한 것 같은데?
시간이 아까워.
보니까. 살리고 온다고 했는데 학교 갈 줄 알았다고요?
당황하지 말아요.
아이씨, 여기까지 살리는 거임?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laughs>
방금 장면은 필요하겠는데요?
아이씨, 여기까지 가서 살린다고? 아, 얘가 성실하네. <laughs> 오케이. 이몸 등장!
이런
왔다, 왔어! 야, 왔어!
많이 아플
살렸잖아. 한 잔에. 아, 골드큐였다고.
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데요?
아유, 응애력 귀엽네.
다음 페이지가 도착하겠는데요?
<laughs> 응? 뭐지, 방금? <laughs> 뭔가 이상하다. 뭐냐?
늘어났어요.
아비게일 한번 할까? 우와, 쉣, 대상역. 젠장 숭배해야만 해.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
이야, 드림각 미쳤는데? 우와, 엘레나 미쳤구요. 야, 이건 사출이죠? 나가!
물에 빠져.
나이스. 우와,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미쳤구요.
우리의 이야기
옆쪽에서 하늘나리 한 번 더 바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공부 상황인데 여기서 윌리엄 봐봐라.
자, 날아갔어요. 이제는 전진 스피릿도 없을 타이밍이기 때문에 한 번 저렇게 들어갔을 때 원거리 딜러 입장에서 많이 부담스러울 거예요.
윌리엄이 그냥 궁 빡 찍고 가는 척하다가 슉슉 빡 폭폭폭 빡 바로 아지나 컷.
자, 이거 잡아줍니다. 전진 스킬 아껴놨던 걸로 한 번에 딱 진입.
Wow, shit. 아, 여기서도 바로 대마틱. 그냥 윌리엄 잡아 하면서 오는데 그냥 슉.
오, 너무 잘 깨졌고요. 이후에 이러면은
와.
약간 윌리엄 입장에서는 손쉬울 수밖에 없어요.
어이 어이, 느려 젊은이. 홀리 쉣. 오, 박살나버렸잖아. 이거 사출각인데? 나가! 와.
잠시 책을 보겠어요. 많이 아프죠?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두근거려요.
감기 조심하라고요?
재밌게 이야기합니다.
오케이.
많은 걸 배웠어요.
잔혹한 이야기란다.
재키가 못 이기죠? 아, 근데 아직 그게 없구나. 별로 스킬 쿨이 안 도네.
잔혹한 이야기라.
서로 치가 없는 건 좀 빡센데. <laughs> 오, 역전하나요? 오!
읽어본 적 있는 이야기인가요?
이야!
이리핫 이 정도면 조근거려요.
아, 이게 초반 수아라 스킬 레벨이 낮아서 스킬이 안 들어가갖고 빡셌네.
방금 장면은 속도가 필요하겠는데요.
와.
많이 배웠어요. 날카롭게. 어떤 의미인가요? 날카롭게. 들려드릴게요. 벌점이에요. 지키고 있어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다는 거.
오? 3대1이거든요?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어디 따라와 보시죠. 잔혹한 이야기란다.
오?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알아들을 수 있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다는 거.
오?
가르쳐드리죠. 이제 최종장이에요. 잔혹한 이야기란.
이야! 터미네이터!
방금 장면은 속도가 필요하겠는데요.
홀리 쉣! 와, <laughs> 이게 3대1로?
속도가 필요하겠는데요.